종합 비타민제, 정말 면역력 상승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사실 이 종합 비타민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보통 종합 비타민은 우리 인체가 필요한 최소한의 비타민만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면역력을 높이려면은 면역 유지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D를 추가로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겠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비타민 D. 우리 몸속 면역세포는 비타민 D와 직접 반응해 면역 체계를 유지하고 또한 백혈구의 기능을 강화하기 때문에 면역력을 채우려면 비타민 D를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데, 일반적인 종합 비타민엔 비타민 D가 최소량으로만 들어있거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추가로 섭취하거나 하루 30분 이상 햇볕을 쬐어 비타민 D 합성을 해주는 것이 좋다.
그리고 비타민 D와 함께 필수로 눈여겨보셔야 하는 것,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내 면역 체계인 T림프구 생성에 관여하는 영양 성분이기 때문에 비타민 D, 비타민 B를 함께 챙기셔야겠죠.
축구단 분들이야 햇볕에서 이제 운동을 하셔서 비타민 D는 채우고 계신 것 같으니 이 비타민 B를 함께 챙겨주시면 면역력 상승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비타민 B는 면역 비타민이라 불릴 정도로 전신 건강을 지키는 방패 역할을 해주는데, 특히 비타민 B7인 비오틴은 면역력 저하로 인한 탈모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로 반드시 채워줘야 한다는 것.